스쿼트 할 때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다고? 그거 대부분 보상작용 때문이야. 우리 몸은 써야 할 근육이 못 쓰이면 다른 부위가 대신 움직여주는 시스템이 있어. 그걸 보상작용이라 불러. 예를 들면 팔을 드는 근육이 약하면 승모근을 써서 팔을 드는 것처럼 보이게 하고,
허벅지를 뒤로 보내는 근육이 약하면 허리를 꺾어서 보낸 척 하게 돼.
이게 스쿼트에서 다 드러나는 거야. 무릎이나 허리가 아픈 이유?
내려가거나 올라올 때 무게를 받아줘야 할 대퇴직근이나 엉덩이가 힘을 못 받으면 앞쪽 무릎 관절이 그 무게를 다 짊어지게 돼.
이걸 쉬운 말로 표현하면 너 일도 아닌데 야근하는 부서 같은 느낌인 거야. 무릎, 허리가 계속 야근하다가 살려줘 하면서 통증으로 소리치는 거지. 그럼 어떡해? 답은 간단해. 엉덩이를 쓰면 돼. 먼저 고관절을 접는 느낌부터 한번 알아보자.
자, 지금부터 허벅지와 배를 가까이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내려와봐. 이때 이 부위가 꽉 조여지는 느낌이 고관절을 접는 느낌이야.
근데 대부분 여기서 두 가지를 실수해.
무릎을 앞으로 밀면서 내려가기, 무릎 통증 유발. 허리를 말아버리면서 내려오기, 고관절이 아니라 허리가 대신 움직임, 허리 통증 유발.
이 두 개만 막아도 절반은 성공이야. 자, 이제 이 감각을 스쿼트에 적용시켜 볼게.
고관절이 먼저 접히면서 내려가고 내려온 상태에서 무게중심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해봐. 대퇴직근에 자극 들어오는 지점, 그게 너의 힘점이야. 이제부터는 그 힘점을 계속 유지한 채로 내려갔다가 올라오기. 내려갈 때도 올라올 때도 대퇴직근과 엉덩이 힘이 절대 빠지면 안 돼. 그게 핵심이야.
이제 무릎이랑 허리는 야근해서 퇴근해도 되겠네? 그치? 해보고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줘.